라스트 스탠딩 1쾌 하던 중 Holy Magician을 먹은 벌레. 지금 벌레는 아무도 범접할 수가 없다. 벌레의 점프 필살기 한 방이면 이 세계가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상황. 허나 벌레는 움직이지 않는다. 신이 된 기분을 잔뜩 누릴 속셈이다. 신을 건드리는 순간 숙청당할 것이 두려워 벌레를 건드리지 못하는 시민들. 가만히 앉아 있었더니 두 명의 신도가 생겼다. 마지막 한 명이 남을 때까지 벌레는 이 자리를 뜨지 않을 것이다. 두 명 남았다. 한 명은 벌레의 신도이고 다른 한 명은 베일에 감춰진 상태. 그 순간 달려와서 도움을 요청하는 듯이 싹싹 비는 벌레의 신도. 참교육의 시간이 잠깐. 침착하자. 저것은 잘 가두기만 하면 이길 수 있다. 그렇게 벌레 교단은 창설 1분 만에 멸망해버렸다고 한다. 오늘은 벌레가 100만원 질러서 얻은 신규 에픽 악세들의 성능을 테스트해볼 것이다. 바로 ladder에서 말이다. 클래식 ladder 시즌이 종료된 현재 ladder는 누가 누가 돈 많이 질렀나 싸움이다. 더 강한 악세를 많이 가진 놈이 더 높이 올라가는 거다. 일단 상대 악세풀을 보아하니 나보다 돈 적게 질렀다. 돈을 덜 질렀으면 처맞는 것이 에픽 ladder의 기본 소양이다. 벌레 컷. 상대가 착용한 악세는 챌린지로 얻을 수 있었던 공짜 에픽, 그리고 벌레 건 가장 최근에 나온 신규 에픽이다.
100만원 무장한 벌레는 아무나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일단 이번 상대는 딱 봐도 현질을 하나도 안 한 무자본이다. 돈으로 참교육을 해주도록 하자. 10초 컷이 나버린 무자본 시민. 참교육 완료. 차원이 다른 지갑전사를 만난 벌레. 돈을 덜 질렀으면 처맞는 것이 에픽 ladder의 기본 소양이다. 그러나 어디에든 예외라는 것은 존재한다. 300만원을 질렀는데 파일럿이 이런 놈인 경우다. 주인을 잘못 만난 300만원. 신규 에픽들을 사용해보면서 느낀 것인데 전체적으로 뭔가 구리다. 세대 차이가 나는 예전 에픽 악세들보다 성능이 구리다.
딱 무자본 에픽 정도를 상대하기 적합한 수준이라서 이번 신규 에픽 악세들은 허망하게도 창고행이 되었다고 한다. 그나마 쓸만한 게 이 조디악 하프인데 일단 체력과 기력 수급이 무한으로 가능해서 어려운 PVE 컨텐츠를 혼자서 깰 수 있다는 장점은 있다. 허나 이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조디악 하프를 얻으려면 악랄하게도 이 에픽 악세 3개를 전부 소유해야 한다. 100만원을 허망하게 소비했단 사실을 깨달은 벌레. 벌레보다 약 3배가량을 더 날려먹은 멍청한 아구몬을 패며 상대적 위안으로 삼기로 결심했다. 사이즈로 기싸움을 펼치는 벌레와 멍청한 아구몬. 뭐지? 분명 벌레보다 못하는 놈인데 주장 미러전만큼은 느낌이 다른 멍구몬. 이건 말도 안 된다. 멍구몬한테 3대 떡 삭발당해버린 벌레는 오늘 무슨 일인지 사라지지 않은 벌레의 머리. 역시 벌레가 멍구몬에게 진다는 것은 겟앰프드에서 납득을 할 수 없는 것이었다. 아.